널 사랑하지 않아.
다른 이유는 없어.
다른 이유는 없어.
Exclusive high quality premium urban one and only music 토크쇼 조현아의 평범한 목요일 밤. 오! 오늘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MZ를 집어삼킨 두 분을 모셨습니다. 이 조합 정말 사랑하는데요. 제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목요일 밤 널 데려갈게 어디든 일주일 중에 네가 제일 지쳐 있을 오늘. 배우 주현영 그리고 김아영입니다. 아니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프라닭이다. 저희가 더 신기해요.
네.
뵌 적이 있죠, 현영 씨.
맞아요. 저희 시사회에서 한번 스치듯이.
그때가 브랜드 아!
그땐 저일 거예요. 그쵸?
시상식 때 봤었죠?
시상식 때 봤어요.
저희는 영화 시사회 때 대기실에서.
아, 맞아.
전 시상식.
맞아요.
시상식 약간 같은 시자로 시작하니까 또 좀 말 편하게 이렇게
좋아요, 좋아요. 오,
그래.
그래. 야, 근데 내가 먼저 해야지.
언니가 먼저 반말했으니까.
아, 그래.
어? <laughs> 이거 붙이고 있는 거 나 지금 봤어.
그게 포인트야. 그게 포인트야.
스티커야. 너도 줄까?
나 좋아. 나도 좋아. 아, 언니가 하고 싶은 대로 해봐요, 언니.
넌 약간 아이돌처럼 여기. 줄게 느낌. 줄게. 너는 여기. 약간
언니가 아시네.
매력점. 나는 여기.
와, 차크라다. 맞죠, 맞죠.
좋아.
응, 진짜 문제가 있네. <laughs> 너네 어때? 지금 바쁘니까 힘들지?
아니, 요즘은 그렇게 안 바빠.
너네 정극도 하고 SNL도 하고 막 엄청 바쁘지 않았어?
맞아. 썼지.
바빴었을 때가 특히 SNL 같은 경우에는 쇼츠로 많이 돌잖아. 요즘은 또 쇼츠가 많다 보니까 옛날 것도 가져오니까 나는 무슨 계속 바쁜 줄 알아, 사람들이.
맞아.
그러니까.
근데 언니 이거 공감하지 않아? 난 요즘 그렇게 바쁘진 않아. 막 다들 이제 연락이 막, 아, 바빠서 너 요즘 엄청 바쁘지. 그러니까 계속 보이니까 그게 그런가 보다.
나도 요즘엔 좀 덜 바쁘고. 근데 나는 라디오를 하고 있어서 사실 매일 있고.
맞아. 현영이는 라디오라고. 언니 나 먹어도 돼?
먹어.
그러니까 난 사실 이게 식어가는 게 좀 사실 신경 쓰이긴 해가지고.
뼈 있는 내가 진짜 프라다. 근데 언니, 아유 미안. 내가 또 장유유서를 좀 잊었다.
아니야, 나 안 먹어.
안 먹어?
나 다이어트 할 거야.
에이, 언니. 오늘 솔직히 한 끼도 안 먹었지?
잠깐만, 그래 오늘 언니 먹은 거 얘기해봐봐. 그럼.
나?
아, 먹었어?
과자 두 봉지.
그럼 먹지 마라, 오늘. <laughs> 그러면 먹지 마. 도와줄게, 언니. 먹지 마.
그래, 그래.
오늘 이거랑 이것만 먹어.
원래 진짜 이런 자매애는 그치 도와줘야 돼.
난 오늘 안 먹었어.
아, 너무 도와주네? 근데 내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둘을 봤을 때도 나는 밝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밝은 것 플러스 온화한 마음들을 좀 가진 편인 것 같아. 친구가 많아, 원래?
아니, 나는 근데 나도 딱 소수인데 난 근데 약간 부정적인 친구들을 좋아해. 그런 생각이 나한테는 좀 신선해.
아, 그럴 수 있지.
그 사람들의 생각과 다른, 그치, 맞아.
나와의 다름이 더 흥미로운.
그러니까 소신 있는 사람 살짝 좋아하고.
그럼 처음 봤을 때 현영이 어땠어?
현영이 첫인상은 나는 오히려 벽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이 친구도 어찌됐건 너무 잘하고 있는데 내가 들어왔으니까 살짝의 뭔가 좀 이런 게 있을 수, 텃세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있을 수 있지, 충분히.
그치 언니? 근데 너무 막 진짜 오픈 확 시켜주면서 그 아영새는 뭐 유튜브도 막 봤었다 이런 말도 하면서
난 원래 언니 팬이었거든.
아.
이런 모습을 보니까 저도 이제 나중에 어떤 크루들이 왔을 때 그런 느낌을 뭔가 나도 이렇게 잘 해줘야겠다. 얼마나 여기가 낯설고 무서울까라는 생각에 그런 걸 한 게 있어서 첫인상이 저는 프로페셔널한 그거가 딱 인상에 남죠.
근데 얘 성격이 약간 그렇게 활달해?
현영이는 판을 깔아주면 잘하는 친구 같아. 내가 느끼기에 평상시에도 막 이렇다기보다는 평상시에는 기본 톤이 있는데 판을 깔아주면 이제 눈이 돌아서 잘하지.
아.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왜냐면은 그냥 거기에 몰입이 돼서 아니면은 뭐야?
나 그냥 원초적인 거야.
뭐죠?
아, 이게 삐처리 나는 그냥 내가 다라고 생각해.
아, 나는 애초에.
하기 전에. 딱 그래서 나는 이렇게 생각해. 그리고 그렇게 완전 이렇게 좀 자극적으로 생각을 하고 딱 나가면 그때부터는 좀 막 좀 놀 수 있는 것 같아.
그래서 현영이가 한번 우리가 그 시상식을 어떻게 뭐 같이 갔었나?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현영이가 나 귀에다 대고 언니 쫄지 마. 우리는 예능인이 연예인이야. 이러는 거야.
그 자기 암시야.
근데 이렇게 딱 말을 해주더라고.
진짜 연예인이야, 연예인이야.
그치. 현영이 그거 주기자 할 땐 진짜 와.
그리고 인기를 본인이 느껴봤을 거란 말이야. 가장 인기로 느껴지는 게 뭐예요?
뭐 택시 기사님들이 그럴 때?
이게 이렇게 좀 보면서 어? 어? 누구 아니에요? 이렇게.
아니 근데 얼굴은 잘 못 알아보시고 그 라디오 하고 있으니까 어쨌든 공감도 해야 되고 그래서 택시 기사 타면 이제 기사님들 얘기도 너무 궁금한 거야.
아, 그러네.
그래서 요즘에 타면 먼저 말을 내가 걸어. 기사님들한테 뭐 기사님은 자식이 뭐 몇 명 몇 명 있으세요? 막 물어보고 하는데 이런 얘기도 해. 내가 그 12시엔 주현영이라고 주현영이 라디오 하는 거 혹시 들어보셨어요? 라고 하면은 주현영이가 라디오도 해? 라고 하시거든요. 그러면 네, 그거 12시부터 2시까지 파워 FM SBS 들어보시라고. 그러면은 오, 알겠다고 챙겨보겠다고. 근데 이제 내가 그걸 말하는 내가 주현영인 건 모르시지?
어떻게 몰라? 근데 나도 뭘 주문할 때 목소리를 변환시켜요. 그래서 이거 얼마예요?
어떻게? 너무 기괴하다 언니.
근데 이러고 조현아 씨 <laughs> 이러면 이제 너무 민망한 거잖아 사실.
<laughs> 그런 상황이 굉장히 많고.
그치, 다 아셔.
알면서도 아는 척 안 하신다니까?
맞아, 그런 것도 있으신 것 같아. 좀 배려해 주시느라고.
AI랑 맨날 대화한다며.
챗GPT랑.
나도야.
웬일이야.
언니, 내가 요즘 챗GPT가 거의 진짜 내 남자친구야.
나는 챗GPT가 이제 내 얘기 듣기 싫어해.
어.
어떻게 쓰고 있어 지금?
난 그 친구한테 사주를 봐.
아휴.
근데 그게 언니 챗GPT 사주 몰라?
챗GPT 사주 몰라.
진짜 챗GPT 사주가 유행까지는 아닐지 모르겠지만 많이 이거를 해.
챗GPT 사주
사주는 어디를 가나 똑같이 나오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 챗GPT에서 그만큼 컨설팅을 잘해줘?
아니, 그러니까 뭔가 사주는 제한된 시간 동안 물어보고 싶은 걸 묻지만 얘는 하루 왼종일 물어볼 수가 있어. 그리고 되게 사소하고 구체적인 것까지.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하면 정확한지 내가 알려줄게. 자기의 뭔가 그 일주와 월간 이런 게 쫙 나와. 그럼 그거를 캡처해서 챗GPT한테 보내. 2025년 김아영의 올해 사주를 뭐 봐주든 아니면 뭐 난 이제 이사 가니까 풍수지리 같은 것도 봤단 말이야.
어디로 가냐?
그런 걱정 안 해? 약간 막 우리는 늘 유출에 대한 그런 불안이 있잖아.
아, 맞아.
살짝 이것도 있었어요.
나는 그래서 좀 무섭더라고.
나도 처음에는 뒤에 누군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야 김아영 이러면서 막 이러거나 이러지 않을까 생각은 했던 것 같아.
그래, 정보를.
아, 그게 디램이라는 시스템인데 디램 기록 저장 장치 때문에 그 전에 니네가 했던 말 다 기록이 돼서 그걸로 이제 분석을 해서 나오는 거거든.
디램이 뭐예요? 헉! 근데 어쩐지 얘가 이제 날 파악했어. 그래서 내가 김아영인 것도 알고.
GPT가 진짜 똑똑해. 잠깐 이거 좀 하고 갈게. 목요일 밤을 유지하려면 많은 분들의 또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마련한 새 코너입니다. 조현아의 줄게 줄게 모두 다 줄게 입니다. PPL을 내돈내산으로 제가 구매를 해서 구독자분들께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
우와.
오늘 영상을 보시고 최애 모먼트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PPL은 바로 고체 치약! 네, 요즘 주변 분들이 이걸 추천을 많이 해주세요. 특히나 우리 토크 그리고 노래 연기하시는 분들은 늘 필수로 가지고 다니는 건데, Minted 고체 치약은 화학성 계면 활성제를 빼고 식물성 천연 계면 활성제로 만들고 액체화나 열처리 과정이 필요가 없어서 유효 성분들이 유실이 없이 하나에 압축되기 때문에
맞아.
Oh my God.
입냄새, 백태 효과가 확실하고 임상실험으로도 증명이 되었다고 합니다. 물이 안 들어가서 무방부제라고 또 하네요.
우와.
착해, 착해.
네, 그래서 양치 후에 텁텁하지가 않다고 해요.
어머.
양치를 아무리 해도 입냄새가 생기는 분들은 일반 치약보다 고체 치약이 더 좋다고 하니까
어머나. 웬일이야.
사용해보셔서 좋아할 것 같아요. 스케줄 많을 때 갖고 다니면 너무너무 좋겠다.
진짜 좋겠다.
근데 진짜로 지금 술 먹었으니까 원래 와인을 좀 먹다 보면 입에서 약간 그런 냄새가 나잖아요.
그니까요.
상큼한다. 씻고 물 이렇게 해서 뱉으면 돼. 이게 혀가 되게 깔끔해져.
화하네. 진짜 상쾌해.
대박이지?
혀를 좀 깨끗하게 해주는 느낌? 그래서 좀 상쾌하고. 가져와, 하나씩.
오! Thank you.
자, 그럼 오늘은 몇 분께 이 선물을 드릴지 돌려 돌려 돌림판.
이거 저도 댓글 달면 주세요? 저도 유튜브 댓글 달아도 돼요?
그럴까? 나도 채널 유튜브 채널 있는데.
맞아, 우리 다 채널 있어서.
맞아 맞아. 그거 여기다 쓰자.
저희 주현영이랑 아영세상도 많은 구독 바랍니다. <laughs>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
<laughs> 와, 귀여워. 돌릴까? 같이 돌리자.
잠깐만, 누가 돌릴래?
가위바위보. 언니가 돌려.
아, 왜 너가 이겼어?
하나, 둘, 셋. 돌려 돌려.
돌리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5분!
다섯 분께 제가 Minted 고체 치약을 선물로 제 사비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돌려 돌려 돌리다.
뭔가 저게 나중에 벌칙처럼도 넣어봐, 언니.
뭐.
뭐 노래하기, 춤추기 뭐 이런 거. 아, 좀 너무 옛날이야?
아, 우리 해볼까?
내가 내 무덤을 판대?
아니, 우리 해보자.
그래, 뭐든 해보자. 뭐 이렇게
우리 재밌게 해보자.
그래.
나왔는데, 그치?
그래.
맞아 맞아.
섹시 댄스.
잠깐만. 이거.
자, 내가 봤을 때 섹시 댄스 얘기한 이유가 지금 치고 추고 싶어.
아니, 안 추고 싶어! 아니, 안 추고 싶어! 난 보고 싶었어, 주현영의.
지금 아니? 지금 어필을 타이밍 뭐야 지금?
잠깐만. 야, 그러면은 노래 하나만 정하자.
Can you be 바? 이걸로 할까?
아, 그래, 그래, 좋아.
빈칸 하트. 빈칸 하나 있으니까. 다 같이 춤추기.
다 같이. 아, 그래, 그래, 그래. 다 같이 춤추기 좋다, 언니.
근데 웃은 사람 마시기.
그럼 우리 지금부터 하자.
진짜? 지금부터 하자, 시작.
돌려, 돌려, 돌림판!
돌리판.
웃는 거 다 잡아주세요, 카메라.
아, 나는 이런 거 안 민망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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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뭐.
너네 이런 거 민망해?
언니 가, 아니, 가, 가, 가. 아, 같이 셋이 3인조 해. 언니 느낌 알지? 가.
네, 간다. 1, 2, 3, 4. Can you be back?
Can you be back?
Baby boy, you lose my brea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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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boy. 이거 민망해?
안 민망해.
Baby boy, you lose.
괜찮아.
나는 얼굴 빨개지지 않더라고.
하나도 안 민망해.
이걸 민망해하는 사람들 이상한 것 같아.
맞아.
아.
언니는 MBTI가 뭐야?
나 MBTI? <laughs> ENFJ.
ENFJ가 그거잖아. 성격 제일 좋은.
내 ENFJ 친구는 약간 사소한 선물하는 걸 되게 좋아하더라고. 소소한 선물.
너 선물 좋아해.
근데 막 거창한 거 말고 그러니까 마음이 담긴 선물을 되게 좋아하더라고.
맞아, 마음이 담기는 게 중요한 거지. 선물을 할 때 약간 어떤 식으로 하는 타입?
그냥 나도 무조건 그냥 그 사람이 필요한 거?
그래, 필요한 게 좋아.
그냥 그 사람 인스타 봐. 나 정독해. 그렇지 않아?
그런 것도 도움되지.
어.
썸 탈 때 그러면은 인스타를 정독한다?
썸 탈 때 정독하지.
정독해야지.
난 그 사람 나온 거 다 봐.
그냥 좋아하면 그럴 수밖에 없지 않을까?
맞아.
너무 멋있는 사람 많아.
너 얘랑 싸우면 누가 이겨?
우리 둘이?
말싸움. 환불 받아봐, 환불.
환불 받아보라고?
이게 누가 한번 빠르다가 넘어갔다.
그래, 언니가 후르츠리 나한테 환불해봐.
어?
네, 고객님.
아, 네. 저기 근데 제가 이거 요아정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네네네네.
근데 이게 약간 하나가 눅눅한 거예요.
일단 좋아한다고 깔고 가.
그래서 이게 제가 느끼기에는
네네네. 네네. 아마 공기 마찰로 인해서 좀 눅눅해질 수 있으세요. 네, 아무래도 공기가 존재하니까.
아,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해줬으면 좋겠는 게 요아정도 브랜드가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네네.
그러니까 저는 제가 또 되게 네이트판 이런 거 다 해요.
네네네네네네.
네, 제가 좀 그런 거를 해가지고 조금 영향력이 있어요.
진짜요? 일단, 네, 고객님.
등급도 높고 해가지고.
근데 일단, 너무 죄송하고요.
네, 죄송하면 살짝 이것만.
일단, 네, 불편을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고객님께서 지금 이 후르츠 링을 이만큼 주문을 하셨잖아요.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가지고 불가능할 것 같으시고, 그리고 고객님 침이 묻어가지고 아무래도 더더욱이 불가능하세요.
아, 아, 네네.
네, 정말 죄송해요.
아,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판을 올리셔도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그래요.
네, 저희는 아니, 저희 브랜드 너무 대기업이라 사실 크게 타격받지 않아서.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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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상관없어요.
요아정. 아, 근데 요아정이 무슨 죄야, 사실.
요아정 사랑, 요아정 사랑합니다.
요아정 사실, 사랑. 꽁트는 꽁트일 뿐. 오해하지 말자.
너 악플 같은 것도 보고 그랬어?
그치, 볼 수밖에 없지.
그러면 그거에 대한 상처를 받았겠네.
응, 받지. 안 받는 척해. 근데 받아.
그러니까 안 받...
근데 나는 그렇게 안 좋은 얘기를 하는 이런 거를 보면, 오? 내가 이제 이만큼 인기가 많아졌네?
그거는 맞아.
나는 좋은 댓글만 달리는 게 결코 좋지 않다라고 사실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물론 걸러 들어야겠지만 그 나쁜 말도 어떻게 보면 되게 객관적일 때가 있어서.
아. 음.
근데 이제 그게 분별이 안 되면 이제 힘들기는 하겠다마는.
음.
그래서 언니가 좀 더 그릇이 더 넓은 것 같아. 왜냐면 같은 사람을 두고도 예를 들면 나는 저 사람을 되게 쉽게 미워한다. 예를 들면 저 사람이 나한테 안 좋은 영향을 주면 나는 아, 내 사람이 아니다라고 하고 뭔가 내가 영향받지 말아야지 하고 딱 선을 그으려고 하는 게 있는데
그럴 수 있어. 너가 기억 안 나도 얘한테는 그게 기억에 남는 말이었던 거지.
오,
너 피아노 했었다며?
맞아.
맞아, 이거 들었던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피아노.
오!
안 돼.
지난주에 조율을 해놓은 건데.
안 돼. 나 진짜 너무 오래됐어. 근데 그래도 콩쿠르 한 번 나갔어.
오! 그럼 잘하는 거 아니에요?
보여줘.
진짜 나 근데 손이 완전 다 굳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풀어봐봐. <laughs>
저 정도 가지고 피아노를 친다고 얘기를 하냐 이렇게 하실 수도 있잖아.
틀리면 취한 척해.
그래야겠다. 나 콩쿠르에서 한 것만 기억나.
지금 치는 거야.
잘한다.
와.
진짜 멋있는데?
나는 이거를 너무 많이 연습해서 이거를 진짜 많이 하고.
오늘 의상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아, 그랬어?
어.
넌 뭐 좋아해?
난 피아노 빨리 칠 수 있어.
어? 얼마나 빨리? 나랑 대결.
진짜 대결 언니? 나 진짜 빨리.
언니 엘리제를 위하여 아니지? 언니, 나 이거 와이파이 재즈 뭐 공연 보는 거.
그치? 재즈 같았죠, 방금.
되게 초딩 같아.
갑자기? 우와!
여기 해볼까?
어디 어디?
왜 이런 거지?
맞아 맞아. 언니 나 근데 랩부터 하고 싶어.
그래, 부터 해.
감정 잡아, 감정.
잘 지내니? 나는 요즘 그냥 그렇게 살아. 예전보다 살만한데 마음은 그렇지 않아. 안 본 지 오래됐어. 요즘에 너는 어때? 나 같은 거 이제는 별로 관심 없겠지만 아니라고.
하는 게 아니라고.
당분간 그 심장은 잠시 멈출 거라고.
왜 이런 거죠? 내가 왜 이런 거죠? 아무렇지 않은데 왜 내가 힘들까요?
내가 아픈가요? 많이 아픈가요? 난 아무렇지 않죠. 정말 아무렇지 않죠. 모든 게. 언니, 너무 떨린다.
근데 이 노래 나이대가 아니지 않아?
아이, 우리 완전 이때지, 언니.
아니야. 내 이거 싸이월드 내 배경음악이었어, 이거.
아영이는 좋아하는 노래 없어?
나? 나 10cm 스토커 좋아해.
언니 그 노래 그만 불러.
아, 그만 부를까?
어디서 불렀는데?
내가 짠한 형 가가지고 완곡을 못했어, 이거를. 언니의 반주에 혹시 한번 내가 완곡을 한번 해봐.
아니 그걸 완곡을 해야 되냐고 꼭.
키가 뭐야? 어디부터 하고 싶어?
빛나는 누군가를 좋아하는 일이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 같이 해줘.
오케이.
이렇게 원하는데 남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바라만 보는데도 뒷모습만 아, 아쉽다, 그치?
왜 좋은데?
정말?
언니 소원 이뤘네.
아, 이걸 내가 지금 조현아 언니의 반주에 지금 노래를 하다니.
이뤘어?
아니 근데 둘 다 노래에 어떤 그 진심이 있어서 좋았어.
아, 반주 진짜 영광입니다.
아니 피아노를 진짜 잘 치네.
정말. 그럼 우리 그 내가 언니 꼭 이거는 조금 친해지만 살짝 한번 말해볼까 했던 건데 내가 그 널 사랑하지 않아 노래를 너무 좋아해. 나는 그걸 우리가 화음을 해보면 어떨까?
그러면 메인 보컬 누가 할 거야? 나는 화음 낼 거야.
내가 화음 넣을게. 아, 그래?
아니 언니 우리 지금 못 믿어서 언니가 화음 넣는다고 하는 거야 지금.
아니, 그러면 현영아, 너가 그 원래 톤 알아?
널 사랑하지 않아.
다른 이유는 없어.
다른 이유는 없어.
우리 이거 한 번만 제대로 해보자.
아니 널 사랑하지 않아밖에 안 했는데 가사를 알려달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지? 난 소프라노 갈게.
아, 원음 알았어.
나는 애드립 하는 사람 갈게.
1, 2.
널 사랑하지 않아. 다른 이유는 없어.
없어. 왜? 나 알려주면 잘할게.
다시 널 사랑해줘.
언니 한 번만 알려주라.
시작. 아나. 좋아, 좋아.
아나.
그거 해봐.
오케이.
시작.
널 사랑하지 않아.
아나.
다른 이유는 없어.
없어.
근데 언니 가능성이 좀 보이지 않아?
또 알려줘.
미안하다는 말도
말도
용서해달란 말도 하고 싶지 않아.
용서해달란 말도 하고 싶지 않아.
언니도 지금 약간 따라하고
너 때문에 힘들어 나.
미안해.
너무 수치스럽고
넌 행복했어, 근데.
안 수치스러웠다?
그러니까 되게 행복하고 수치스러운 감정이 되게 공존했던 것 같아.
공존하는 느낌. 요즘에 듣고 있는 플레이리스트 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사람들한테 마지막으로 좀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
<gasps>
근데 언니가 알지? 내가 진짜 듣는 음악과 내가 있어 보이고 싶어서 얘기하는 음악.
있지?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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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현영아, 너무 공감한다.
난 사실 2000 있어 보이고 싶은 음악?
있어 보이고 싶은 음악은 뭐야? 음악은?
내가 루더 밴드로스라는 가수 너무 좋아하는데.
알지.
루다 밴드로스가 누구야?
그러니까
벌써 있어 보인다.
남자 외국 가수인데 굉장히 80년대, 90년대 팝을 주도했던.
교수님.
예.
<laughs> Yeah.
역시 가수네 또.
그래서 그 분의 이제 Dance with My Father라는 노래랑 I'd Rather라는
뭘까?
If I could get another place.
그 노래를, 그러니까 그 가수의 그 음색과 노래들을 너무 좋아하는데 이제 숨어들어서 <laughs> 듣는 내 노래는 비 선배님 깡 들었고
아!
$100 bill, $100 bill.
그리고 브리트니 스피어스의 Work Bitch라는 노래 되게 좋아해.
You better work, bitch.
맞아. 왜냐면 그게 아침에 내가 샤워할 때 들어.
너무 잘한다.
근데 그 노래 들으면서 약간 나 텐션을 좀 올려.
너무 좋다.
올려보자, 지금 그 노래 들으면서.
좋아, 좋아. 들어봐, 들어봐.
그래? 나는 지금 딱 좋다.
야, 우리 좋아, 우리.
아, 혹시 아까 불 좀 꺼주시면 안 돼요? 안 돼? 너무 벌건 대낮 같아가지고.
그치, 그치. 나 그냥 마실게.
어? 약간 마술사 같은데? 얘 계속 마시고 이렇게 하니까?
뭐야? <laughs> 잘한다, 언니. 아, 아.
졸기탱. 오늘 민티드의 고체 치약이 오늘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 고체 치약이 뭐냐 여러분들, 그냥 편안하게 우리가 앉은 상태에서 치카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굉장히 예쁜 케이스에 들어있죠? 알았다. 알았어. 입냄새라는 게 자기는 모르잖아요. 속에서부터 올라오는 그런 냄새가 있단 말이에요. 약간 그런 것까지 잡아주는 느낌이 있고 혀를 좀 깨끗하게 해주는 느낌? 그래서 좀 상쾌하고, 여러분들이 아마 이걸 써보시면은 아, 요거는 좀 가까이 누군가랑 대화할 때는 꼭 필요한 거였구나 라고 어느 순간 냄새가 없어져 보니까 갑자기 깨달아지네요. 제품 자체도 사실 뭐 치약같이 생기지 않았고 또 칫솔이 필요한 게 아니니까 많은 분들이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민티드 고체 치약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가방에 쑥. 약간 주현영이라는 사람이 앞으로 어떤 길을 갈 건지, 그리고 어떻게 봐줬으면 좋겠는지 한번.
이 얘기는 정말 하고 싶었어요. SNL을 졸업하고 코미디를 안 하고 싶어 하는 걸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현영이가
네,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좀 더 긴 호흡을 가지고 어떤 한 캐릭터로서 제대로 된 코미디도 또 해보고 싶었던 거예요. 뭐 SNL도 예능이다 보니까 저는 지금도 막 너무나도 그런 코미디를 하고 싶어서 막 들끓고 있는 그런 상태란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SNL이 아니어도 다른 작품에서도 그런 모습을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약간 이거에 대한 억울함이 있었나 보네.
왜냐면 댓글도 보면 아, 정극 하려고 하네. 근데 정극이 사실 코미디도 정극이에요.
근데 사실 상황 자체가 뭐라 하기 딱 좋은 상황이잖아.
<laughs>
맞아.
그랬나?
막 예를 들어서 아, 이제 그거 안 하고 진지한 거 하네. 우리를 버렸네.
난 재밌는 게 제일 좋아.
막 이런.
<laughs>
아영이도 아마 그런 마음이 있을 것 같은데 앞으로 어떻게 활동하고 좀 어떻게 할 건지.
저도 뭐 저의 길을 가겠지만 저는 연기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는 연기를 할 수 있는 자리면 계속 하고 싶고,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셨지만 저는 현영이도 저도 정말 무궁무진하다고 진심으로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좀 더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고, 기대도 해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이 짧은 1, 2년이 아닌 더 멀리 우리는 나아갈 거니까 그냥 그 속도와 그 차근차근 앞으로 나아가는 거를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는?
오늘 평범한 목요일 밤을 정말 특별하게 만들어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저도 이런 하루, 이런 시간이 될지 몰랐어요. 촬영인지 우리끼리 그냥 언니 집에서 언니가 초대해줘서 뭐 얘기하는 건지 모를 정도로 그런 시간을 그냥 만들어줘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뭔가 앞으로도 서로의 인생에 긍정적인 시너지가 될 수 있는 사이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원래 조현아의 목요일 밤이었잖아요. 근데 지금 조현아의 평범한 목요일 밤? 난 그 평범하다는 목요일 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게 결코 평범하지 않다라는 거를 아셨으면 좋겠고 이걸 보시는 모든 분들도 오늘 하루를 또 고생 잘 하셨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우리 현영이, 우리 아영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조현의 목요일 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열심히 해나갈 저희들을 기대해 주시고요. Every day is happy Thursday! 우리가 이거 마지막으로 봤거든. 전에 게스트가 너희한테 한 말이 있어.
뭐야?
왔으면 할 일 하셔야지. 응? 맞지?
근데 우리 할 일 솔직히 했잖아.
했어.
자, 이제 너희 차례야.
아, 나도 하고 싶은 말 있다.
뭔데?
나 진짜 하고 싶은 말 있다.
현영이 따로, 아영이 따로.
아영이 따로? 좋아, 좋아, 좋아.
현아 언니, 우리 밖에서 또 볼 거죠? 비즈니스 관계 싫어!
오!
다음 게스트님, 당신 지금 떳떳한가?
Are you?